방탄소년단 지민이 소셜미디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6월의 솔로 뮤지션에 올라 2개월 연속 1위를 수성했다. 미국 소셜미디어 분석 플랫폼 넷베이스 퀴드에 따르면 지민이 소셜미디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6월의 뮤지션 톱10 중 그룹 방탄소년단에 이어 전체 2위, 개인으로 전세계 1위를 차지했다. 이로써 지민은 지난 5월에 이어 2개월 연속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솔로 아티스트로 찰리 푸스, 테일러 스위프트 등을 제치고 세계 최정상 자리에 오르는 영예를 안으며 소셜미디어를 강타하는 인기를 실감케 했다. 지민은 여러 소셜미디어 중 데뷔 초부터 강세를 보인 트위터에서 K-팝 팬이 아닌 일반 이용자들 사이 지민이 내 타임라인에 자주 보인 다 K팝은 몰라도 지민은 안다는 등의 말이 유행할 정도로 큰 영향력을 발휘하며 유일무이한 트위터 황제에 올랐다. 특히 지민의 이름은 많은 대중들이 평소 즐겨 쓰는 일상어로 분류될 만큼 별다른 활동 없이도 엄청 난 언급량을 나타내는 등 지민은 자신의 이름을 하나의 브랜드이자 K-팝을 대표하는 고유명사로 자리매김시켰다. 인스타그램에서도 단연 개인 1위다. 2019년도부터 세계 인물 언급량 1위를 차지하며 현재까지 적수 없는 왕좌 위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다. 여기에 지난 4월 발매된 OST With You가 전세계 이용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며 최정상 입지를 더욱 견고히 하고 있다. 또 한 틱톡에서도 엄청난 인기로 해시태그 1000억 회를 돌파하며 지민은 틱톡 개인 계정 없이도 조회수 1억 이상 콘텐츠 2개를 보유해 한국 솔로 아티스트 최초의 업적을 달성하는 등 다양한 SNS 플랫폼에서 독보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. 한편 솔로 앨범 발매를 준비 중인 지민 은 미국 빌보드와 영국 보그 등 저명한 매체들의 집중 관심과 함께 전세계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기대를 모으며 팝 시장을 뒤흔들 날 것을 준비 중으로 알려져 있다.